하루 십 분을 걸어도 효과적으로 걷는 방법. 걷기는 누구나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인간이 하는 운동 중 가장 완벽에 가까운 운동입니다. 걷는 것은 몸 전체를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이동시키는 것으로 단순해 보이는 동작이지만 이 과정이 제대로 진행되려면 관절, 뼈, 근육, 신경 등이 모두 조화롭게 움직여야 합니다. 이 중 한 부분이라도 이상이 생기면 정상적인 걷기가 불가능해 질 수 있습니다. 걷기를 하면 뇌에 적당한 자극을 주어 자율신경의 작용을 원활하게 하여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기도 하는데, 이번 영상은 하루 십 분을 걸어도 효과적으로 걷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 효과적으로 걸어야 한다. 무조건 보폭을 크게 한다고 해서 운동 효과가 높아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무리하게 보폭만 넓게 하면 오히려 걸음의 속도가 떨어져 운동 효과가 반감됩니다. 이. 모래 위를 걸어라. 모래 위를 걸으면 아스팔트 위를 걸을 때보다 두 배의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요? 발에 가해지는 중력을 모래가 흡수하기 때문에 발을 들어 올릴 때 두 배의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삼. 걷기를 할 때는 통기성이 좋고 입고 벗기 편한 옷을 고르자. 단순한 디자인의 면 소재 티셔츠와 트레이닝 팬츠 차림이면 충분합니다. 겨울철에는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 겹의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사. 일주일에 스무 시간 정도 걸어라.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스무 시간 정도 걷는 사람은 피가 엉켜서 생기는 뇌졸중 발생 확률이 걷지 않는 사람보다 사십 퍼센트가 낮고 심장마비에 걸릴 위험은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오. 뭐니 뭐니 해도 걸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발의 움직임. 무게중심이 발 뒤꿈치, 발 바깥쪽, 새끼발가락, 엄지발가락 순으로 옮겨가야 한다는 생각으로 걸어보세요. 걸음걸이가 확 달라질 것입니다. 육. 신발을 고를 때에는 체중의 일 퍼센트 정도의 무게를 가진 것을 고른다. 이를테면 육십 킬로그램의 체중을 가진 여성이라면 육백 그램 정도 나가는 운동화를 골라야 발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칠. 어떤 속도로 걸어야 좋을까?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기 위해서는 느린 속도로 걷기 시작하고 점점 속도를 높여가되 옆 사람과 이야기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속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 걸을 때는 턱을 치켜들거나 숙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정면을 응시한 상태에서 적당히 턱을 당긴 자세를 유지하면 되는데, 시선이 발쪽을 향하게 되면 산소 섭취량에도 영향을 끼치게 되므로 신경 쓰도록 하세요.
마지막으로 걷기 운동을 효과적으로 하려면 자세가 바르지 않으면 쉽게 피로해지고 온몸에 무리가 옵니다. 걸을 때도 마찬가지로 몸이 좌우, 상하 균형을 잃은 채 걷다 보면 일부 근육, 관절에만 집중적인 부하가 걸려 허리 등의 통증이 오는 근골격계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걷기 운동을 할 때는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 무리하지 않게 걷는 것이 좋습니다.